안녕하세요. 오늘은 밸런스를 초점으로 reformer 시퀀스 시작할게요. 양손 스트랩에 묶여있는 부분을 잡아 이 손에는 이제 신경 쓰지 않으실 거예요. 복부에 집중하여 뒤로 누우셨다가 올라오는 동안 팔은 한 번도 당기지 않습니다. 내가 가능한 각도까지만 내려가셨다가 복부 힘으로 올라오세요. 스트랩을 당겨서 올라오려는 순간 균형이 무너집니다. 마지막 카운트에는 홀딩하셔서 호흡으로 조금 더 복부 힘을 가져가셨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조금 덜 내려가신 상태에서 오른다리 들어 tabletop, 왼쪽 팔은 뻗어주세요. 이제 왼쪽 손의 스트랩의 텐션감이 없어져도 팔은 그대로 유지하실 거고 오른쪽 팔꿈치를 접고 다리를 뻗으며 트위스트를 만들어냅니다. 동작하는 내내 팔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최대한 밸런스를 잡는 복부에 집중하여 마지막에는 다리만 들어 올리며 고관절 근처에 있는 근육들, 허벅지 윗면 근육까지 사용하실 겁니다. 지그시 다리 끌어올려 유지하셨다가 올라오세요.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하셨다면 저희는 두 다리도 떼보는 것으로 동작 이어나갈게요. 처음엔 다리만 떼서 버텨봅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마찬가지로 팔 힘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carriage가 움직이는 동시에 복부는 버텨내는 것에 집중하여 동작할 겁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아랫복부를 조금 더 눌러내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라고 cueing해 주셔도 좋습니다. N 올라오셔서 저희 프로포즈 하듯 다리 모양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오른발바닥 헤드레스트 위로 왼쪽 발목이 carriage 끝선에 살짝 걸터져 있게 처음에 스트랩 가지고 일어설 때 당기지 않도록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세요. 흔들리면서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등은 길게 세우시고 새끼손가락 쪽의 힘으로 겨드랑이 뒷면의 힘, 삼두 근육을 느끼며 팔 당길 건데 마찬가지로 밸런스는 계속해서 쓰이고 있습니다. 왼쪽 팔 뻗어 아까와 동일하게 팔은 고정시킨 상태로 오른팔 길게 뒤로 보내며 가능하시다면 척추까지 로테이션, 조금 더 가능하다면 시선까지 옮겨가세요. 너무 힘들면 시선을 안 가셔도 좋습니다. 상체 아래쪽으로 숙여 놓으신 상태로 두 팔을 조금 더 넓게 벌려 뒤로 당기며 날개뼈 뒤쪽 면으로 들어오는 등의 힘에 집중하실 거예요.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은근히 많이 흔들립니다. 밸런스에 집중 또 집중하실 거예요.
다음은 안전을 체크하실 수 있는 개인 레슨에서 또는 상급자분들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올라오셨기 때문에 조금 더 불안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밸런스 동작에서는 절대 빨라지지 않아요. 최대한 몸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속도도 조절하여 주시고 팔을 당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버텨주고 있는 하체와 그리고 밸런스를 잡는 복부 힘에 조금 더 집중하라고 cueing해 주십시오. 올라갈 때와 마찬가지로 내려올 때도 스트랩 당기지 않고 안전하게 내려와 옆을 바라보고 mermaid 포지션, 오른손에 핸드 스트랩을 잡아 양쪽 엄지손가락이 가슴을 향합니다. 새끼손가락 면의 힘으로 두 팔 뒤로 쭉 뻗어내실 건데 어깨에서 팔꿈치는 살짝 아래쪽의 높이를 유지하실 거예요. 이렇게 동작하시면 어깨 근육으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백신 맞았을 때 뻐근했던 부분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회원님들께서 어깨를 인지하기가 쉽습니다. 왼쪽 손 헤드레스트 터치, 하지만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오른쪽 손등이 이마 앞에서 시작하여 기지개 켜듯 쭉 뻗어내실 거예요. 다리 모양은 불편하시면 양반다리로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내 오른쪽 팔의 모든 근육을 다 느끼며 뻗는다 생각하시고 다음 동작은 스트레칭 하듯 왼쪽으로 기울여 내셨다가 오른쪽 바라보며 날개뼈 뒷면의 힘으로 스프링 살짝 당길 거예요. 정면에서는 스프링 0인 상태, 뒤쪽으로 살짝 돌았을 때도 스프링은 당겨지지 않지만 날개뼈 힘으로 살짝 당겨냈다 생각하며 시원한 스트레칭과 함께 등 근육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셔서 저희 전신 근육을 써보도록 할게요. 왼 팔꿈치 접어 내려가실 때는 몸의 무게를 실어주셔서 스트레칭 하듯 옆구리에 곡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직선으로 내려오세요. 올라올 때는 오른쪽 골반의 회전을 통하여 발등이 나를 볼 수 있도록 아랫복부 힘과 고관절 근육을 사용합니다. 왼쪽 팔꿈치 헤드레스트 위로 이 포지션 그대로 중둔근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발이 풋바 모양을 따라 앞뒤로 움직여냅니다. 동작하는 내내 옆구리 살려놓으셔서 방금 쓰고 오셨던 복부까지 계속해서 가져가실 거고요. 골반을 회전하는 느낌을 통하여 엉덩이 옆 중둔근으로 들어오는 힘을 제대로 느끼며 뒤쪽에서 조금 더 중둔근 쪼아내셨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포지션은 네발기기 자세로 만나도록 할게요. 정강이가 프레임을 스치듯 옆으로 들어올려 중둔근의 힘을 먼저 사용하실 겁니다. 내 다리가 시계추 모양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며 가능하시다면 오른쪽 팔도 같이 동작하여 코어로 들어온 밸런스에 집중하는 동작으로 오늘 시퀀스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